뉴스를 많이 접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21세기에 웬 전쟁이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대복 파트너님, 일단 지금 뭐 이스라엘, 이란 관련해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글쎄, 이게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는 사실 뭐 예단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언제 공략하겠다 뭐 이렇게 예고가 됐던 이런 상황이고 뭐 공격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죠. 먼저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략했는데 사실은 이란이 이스라엘보다 큰 나라 아닙니까?
네.
근데 자존심이 있지 가만히 있자니까 예, 가마떼기로 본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지금 이제 공략을 했는데 문제는 민간인들이 있는 이런 지역들이 아니라 이제 그 네게브 사막에 있는 군사 시설을 공략했는데 여기는 민간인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공략했는데 사실은 예, 드론 공략이나 이런 것들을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제 방어망을 이제 구축해서 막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야, 전면전으로 가자 이런 뜻은 아니다 이런 얘기고요. 바로 이제 그 미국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제 공격 계획을 좀 철회해라 이렇게 다시 복수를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예, 이스라엘에서 이제 공격을 안 하는 걸로 됐잖아요. 공식적인 선언은 추가적인 공략을 하면 또 여기서 공략이 될 텐데 공략을 하지 않은 이유는 뭐 이란과 미국과의 어떤 미묘한 관계 또 이스라엘과 미국과의 또 미묘한 관계 이런 것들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데, 근데 이게 이제 뭐 하마스 전쟁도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면 아래로 약간 들어갔지만 계속 지금 현재 이건 예, 벌어질 가능성이 많고 이제 이게 종식됐다 이렇게 하면 원래 이제 전쟁이 발발됐을 때 가장 먼저 뜨는 것이 이 유가가 가장 먼저 떠야 되는데 사실은 유가가 그 텍사스산 원유 같은 경우는 90불을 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려감이 별로 없었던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이쪽과 관련해서 원자재 가격들이 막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기 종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다만 이제 채권 시장이나 환율은 이거하고 별개로 시간이 조금 걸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최근에 달러가 106달러가 106 레벨대까지 올랐는데 사실은 최고의 안전자산 하면 저는 달러라고 보거든요. 위험이 있을 때 가장 안전하게 가져가는 건 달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달러가 지금 현재 이게 꺾여서 내려오지 않는 한 이게 완벽하게 지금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주식시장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화의 환율이 지금 현재 계속 약세가 이어지고 외국인의 매도가 오늘도 지금 현재 공격적으로 외국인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매수를 했던 삼성전자나 그다음에 SK하이닉스, 한미 반도체를 중심으로 매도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은 조기 종식의 가능성이 있지만 주가의 어떤 수급 관계는 당분간은 좀 부담스럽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정학적 리스크 외에 우리가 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바로 중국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증시 부양책 관련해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그것 또한 또 부담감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자, 오늘 뭐 상해 지수 같은 경우에는 1%대가 넘는 상승 흐름이 좀 나왔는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중국 상해가 지금 이제 계속 등락이 심하잖아요.
네.
심한데 사실은 이제 그 4월 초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PMI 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왔거든요. 좋게 나와서 야 이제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16일 날 내일 발표되는 지표는 이제 산업 생산, 소매 판매, GDP거든요. 근데 이제 1분기 GDP는 5%대로 전망치가 나올 거로 보입니다. 근데 소매 판매가 그렇게 따라가지 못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것이 나왔을 때, 나쁘게 나왔을 때 중국은 부양책을 쓰느냐 안 쓰느냐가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주가가 가장 지지부진한 나라가 중국이고요. 중국이고 그 중국의 흐름이 만약에 부양책을 쓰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 우리가 이제 많이 빠졌던 걸 되돌리는데 좀 역할을 해줄 것인데 중국이 또 뜨뜻미지근하게 만약에 부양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지나간다면 우리 시장에서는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